이곳 민심이 또한 동석이엠 지지의 핵심층과 상당수 겹치기 때문이다. 즉 빠른 회생 방궁예 페레이라 김형규 스파링 맥그리거 비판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갑작스럽게 우리의 돌리 마동석 형님을 쉴드치는 댓글들이 늘어났다. 사실 맥그리거 트윗도 지워졌길래 워낙 잘 지우는 형이기도 하지만 BKFC 아시아 지부 대표 상남자 김홍기 형이 인맥력으로 지워달라 부탁한 건 아닌가 하는 의심이 살짝 들었었음도 고백한다. 작업조가 들어온 건지 하나같이 내용도 경기 시작 전 스파링 살살 하라고 했다는 내용이었고 확인해보니 맞는 내용이었다. 아, 궁예질 미스가 난 듯하다. 사과와 함께 돌리를 위한 변명 영상을 만들려고 아무리 해도 되지가 않는다. 막상 시작하고 나서 바로 점프잽을 꽂으며 풀스파링의 포문을 여는데도 아무 말 없던 우리 돌리 형님, 혹시나 해서 무려 음악 프로듀서들이 쓴다는 헤드폰을 끼고 샅샅이 들어봤지만 정확히 오른손 올려 4번, 짧게 짧게 2번 이렇게 공격과 수비 더 잘하라는 주문만 있었고 중간에 브레이크 브레이크가 다였다. 분명히 말한다. Relax, take it easy 이런 단어가 아닌 브레이크였다. 그럼 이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보인다. 보여.
그렇다. 범인인 우리와 달리 인자강 마석도 형님에게 그건 세게가 아닌 살살하는 매스 경기였던 것이다. 허, 우리 코치가 말을 참 잘 듣네. 이런 상황 인식이었을 수 있다는 말이다. 아니면 이건 어떤가? 미안하지만 좀 더 사학 버전이다. 영화 아수라 안남시장의 명대사.
편하게 하란다고. 진짜 편하게 하면 그런 놈이 인생에서 성공하겠니?
현실판인 케이스 말이다. 에이 설마 이 정도는 아니겠지 하겠지만 의외로 이런 사장님들이 꽤 되신다. 아니 선후가 바뀐 듯하다. 이래야 성공하기 쉬운 건지도. 냉정한 말이지만 성공이란 건 경쟁에서 남을 밟고 올라간 횟수만큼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이다. 자, 데이나를 보자. 알도의 벨트를 뺏어간 코너를 말리는 듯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이렇게 알도가 벨트 찾으려 하는 것을 체급으로 찍어 누르고 있다. 돌리 형도 연예계 짬바가 벌써 20년이다. 방송가 척하면 턱일 것이다. 저렇게 양측이 풀 파워 휘두르며 아슬아슬하게 회피해내는 모습만큼 완성도 높은 컨텐츠는 없다는 계산이 순식간에 이뤄졌을 수 있다는 말이다. 뭐 다 그런 것이다. 좋은 말은 내꺼, 손에 피 묻히는 건 니꺼. 둘의 융합 버전일 수도 있는 경우의 수도 희박하지만 있긴 하다. 저 정도면 살살 하는 건데 까이꺼 no 마우스피스로 가. 이렇게 진짜 상남자 냄새 물씬 나는 매치로 시청자들의 도파민을 맘껏 자극하겠다는 큰 그림 같은 것 말이다. 그래도 계속 김형규 코치 가드 올릴 것을 강조하며 자기 사람은 챙기는 정도의 sweet함은 갖추신 편이니 너무 나쁘게 보지는 말자. 는 글쎄 이미 상당히 이미지에 타격이 가고 있는 상황이다. 특히 그의 외국 국적 부분과 함께 대륙의 광고를 도맡아 하시는 점이 도마에 오르고 있는 상황이다. 생각해보니 대륙 쪽 양아 세력 소탕하는 마석도의 국적이 미국인데 광고는 대륙 걸 하는 거야. 참 알리알리 묘하다. 아무튼 우리 태무 관장님 이거 얕게 보실 게 아닌 게 아시다시피 트럼프도 2, 3대남 잡기 위해 엄청난 공을 들였던 부분이 무마 쪽으로 이곳 민심이 또한 동석이 MGG의 핵심층과 상당수 겹치기 때문이다. 즉 빠른 회생 방안이 필요하고 이는 당연히 김형규에게도 적용되는 내용일 것이다. 뭐가 있을까? 좀 너무 원초적이긴 하지만 형규는 카프킥 양쪽으로 맛보기, 동석이 형은 볼기 슬랩 당하기, 너무 야만스럽다면 격식 갖추고 복서 대 킥복서 이종 격투 시절 느낌으로 풀 스파링 한번 해보기, 동석이 형은 또 볼기 슬랩, 이것이 좀 약하다 싶으면 스트릭랜드 동석이 형 자비로 초청해서 형규랑 스파링 시키기. 이건 소문 들은 형규가 알아서 살살충 모드로 하지 않을까? 아니면 무마 발전을 위해 형규는 신생단체 한 곳 정해 아마리그 지원하기, 동석이 형은 체육관 무마 수업도 같이 하기 등등이 있겠다. 여러분들은 뭐가 좋다고 생각하나? 어쨌든 이분들 이렇게 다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닌가? 특히 동석이 형은 비록 태무가 가른 마음의 거리가 있지만 그래도 그동안의 정이 있는데 아무튼 그나마 가장 긍정적인 해석. 마석도 형님은 그저 세게 충 보는 관점이 좀 다를 뿐이라고요. 구독, 좋아요.